안녕하세요, 아퀴입니다. 요 며칠 거의 날씨가 여름 같았는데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나요? 이번에 찍는 영상은 제가 투블럭 기르기에 관해서 얘기를 해볼 텐데요. 영상 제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7개월 정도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고 길러서 왔거든요. 제가 처음에 투블럭을 했을 때는 이 위에 부분은 머리카락을 기르고 밑에를 계속 밀려고 했었는데 막상 투블럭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편하진 않더라고요. 제가 작년 2018년 5월에 투블럭 숏컷으로 옆에까지 밀어가면서 처음 머리카락을 짧게 잘랐었고, 두 달이 지나서 7월쯤에는 아예 미용실 자주 가는 게 싫어서 이 아랫부분을 3mm로 밀었었거든요. 유튜브를 하면 좋은 게 그때 영상들이 야금야금 남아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 헤어스타일이 어땠는지는 추천 영상을 보시면 쉽게 아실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머리카락을 3mm로 밀고 여름을 난 뒤에 9월이 됐을 때 한 번 더 머리카락을 잘랐거든요. 왜냐면 제가 그래도 머리카락이 빨리 자라는 편이라서 깔끔한 상태의 투블럭을 유지하려면 두 달에 한 번 미용실을 가야 하더라고요. 사실 이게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가장 큰 이유였어요. 겨울에는 머리통이 추울까봐 머리카락을 기르면서 내버려두긴 했는데 봄이 되면서 미용실에 가기가 정말 싫은 거예요. <laughs> 특히 미용실을 간다 한들 두 달 있다가 또 가야 되는 거잖아요. 헤어샵에 예약을 해야 하는 것도 귀찮고 일단 가면 또 영업하는 걸 들어야 해서, 그리고 대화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과정을 제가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머리카락이 길었을 때는 제가 주구장창 기른다고 거의 1년에 한 번만 헤어샵에 갔었는데 미용실에 자주 가야만 하게 됐던 거죠. 그리고 제가 머리카락을 그냥 기르기로 한 이유 중에 그 다음 문제는 제 머리카락이 숱이 굉장히 많은 곱슬이라는 거예요. 특히 오른쪽 뒤통수로는 약간 라면 면발 같은 곡선을 가지면서 머리카락이 자라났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머리카락이 하늘을 향해서 위를 향해서 솟는 머리카락이라 길이가 아예 짧으면 손이 굉장히 많이 가요. 지금도 머리카락을 드라이로 애초에 머리 감고 말릴 때 위에서부터 바람을 쐬서 그리고 옆으로 <laughs> 바람을 쐬서 최대한 눌러놓은 상태의 머리거든요. 제가 아기일 때 사진을 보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하늘 향해 솟아있는 사진이 꽤 많았어요. 그걸 머리가 길 땐 느끼지 못하다가 머리를 짧게 잘라보니까 차라리 탈색을 심하게 해서 가라앉히지 않으면 관리가 힘든 머리카락이구나 하는 걸 이번에 크게 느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저의 결론은 가장 편한 머리카락은 묶은 머리카락이다 라는 거여서, 여름에 안 더우려면 좀 편의성을 가지려면 머리가 묶이는 단계까지는 머리카락이 길어져야 할 텐데 어떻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제가 투블럭을 했던 걸 후회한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사람마다 이게 편의성의 개인차가 있고 제가 변덕스러운 편이라 어떤 같은 스타일을 유지하는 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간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는 머리를 길러서 왔는데요. 보시면 탈색을 안 해서 뿌리가 상당히 길어진 모양새죠. 제가 이걸 그냥 귀찮아서 내버려 둔 게 아니라 중간중간 굉장히 뿌리 탈색을 하고 싶은 충동에 휩싸이곤 했었는데 참은 거예요. 왜냐면 제가 머리카락이 여길 기점으로, 이 뿌리 부분을 기점으로 꽤 많이 끊어지고 있거든요. <laughs> 여기 이 밝은 머리카락 부분은 녹은 게 상당히 많아서 이 색으로 뿌리를 맞춰버리면 또 머리카락이 계속 끊어지는 사태가 발생할 게 뻔하기 때문에 일단은 탈색을 하더라도 길러서 하기 위해서 한동안 쉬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머리카락을 잘랐던 시기와 마지막 탈색을 했었던 시기가 비슷해서 이게 또 새로 자라나는 머리를 측정하기에 굉장히 가시적으로 유용하거든요. 제가 하는 말이 약간은 중구난방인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이쯤에서 제 머리카락 상태에 대해 자세히 보고 오시죠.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줄자로 제 기억상 머리카락을 자를 때 밀었던 것이 확실한 이 구렛나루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열심히 머리카락을 재봤는데, 저는 키가 170이 넘기도 하지만 골격 자체가 크고 머리가 큰 사람이거든요. 머리만 큰 게 아니라 손도 같이 크고 어깨도 뼈 자체가 넓고 뼈 자체가 굵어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머리 둘레를 재봤을 때 58cm인가 그렇게 됐어요. 굉장히 두상이 크죠? 엄청 크죠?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 모자를 안 쓰는 사람으로 자랐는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머리카락을 꽤 길게 기른다고 해도 상대적으로 짧아 보인다는 뜻이에요. 거기다가 곱슬기도 있어가지고 두상에 어떻게 잘 붙여놓으면 그렇게 길어 보이지 않는데, 제가 이 구렛나루를 기준으로 재보니까 7.5cm 정도 된단 말이죠. 제가 이 옆머리를 밀었을 때 이 머리카락 길이가 0.5였다고 쳐도 그럼 7개월의 시간이 지나는 동안 7cm가 자란 거잖아요. 그럼 저는 한 달에 1cm는 머리가 자라는 사람인 거예요. 이렇게 해보면 가늠하기가 쉽지 않습니까? 바로 이 상태, 이 구렛나루 부분에서 5cm 정도가 더 자라면 여기 턱에는 닿는 정도의 머리카락 길이가 될 텐데, 그럼 투블럭으로 머리카락을 자르고 난 후에 1년 정도가 지나면 어느 정도 단발인 척 할 수 있는 길이가 나온다는 얘기가 되죠. 저의 기준에서 말이에요. 사람마다 머리카락 자라는 속도가 달라서 저보다 빨리 머리카락이 자라시는 분도 계실 거고 아닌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9월까지 머리카락을 기르면 1년째가 되고 머리카락이 아마도 여기까지는 와 있겠죠? 이 구렛나루 끝부분과 긴 머리카락 기준으로 말이죠. 그렇다면 머리카락을 투블럭에서 1년 기르는 것 가지고는 머리끈 하나만으로 다 묶어버리는 거는 머리통이 큰 저에게는 무리일 것 같고요. 1년을 넘게 길러야지 그나마 모양새를 다듬을 수 있는 정도의 길이가 나올 것 같은데, 이대로 기르면 이 짧은 머리랑 길었던 부분 머리랑 길이도 맞지 않고 언뜻 보면 병지컷인 상태로 머리카락을 기르게 되겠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머리카락을 가장 빨리 기르는 방법은 안 다듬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기 때문에 마냥 내버려 두면서 기르다가 모양을 나중에 잡는 것으로 제 딴에는 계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머리카락이 앞머리 때문에 상당히 귀찮은 상태인데 약간만 더 길어지면은 귀에 꽂을 수 있는 정도 길이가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 좀 귀찮긴 한데 할 수 없죠.
제 뿌리가 자라난 게 약간 거슬리실 수는 있는데 옆머리, 뒷머리 이런 걸 따지면 저는 어차피 거지존이라서 어차피 딱 떨어지는 헤어스타일은 무리라서 이렇게 영상 콘텐츠라도 만들면서 유용한 거지존의 구간을 잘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면 제가 머리카락을 다듬지 않고 좀 더 이 거지존 헤어스타일을, 이 머리카락들을 기르고 길러서 시간이 좀 더 지난 후에 영상을 더 찍겠다는 것이죠. 일단 지금 같아서는 머리 길이가 변하려면, 눈에 띄게 달라지려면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점을 정하자면 제가 마지막으로 머리카락을 잘랐던 9월이 어떨까? 딱 1년이 되는 시점에 투블럭 기르기 영상을 다시 찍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서 머리카락을 다듬느라 자르게 되면 또 그때 영상을 올리면 볼만한 연작이 되지 않을까요? 그럼 오늘은 내용이 복잡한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는 걸로 하고 우리는 다른 영상에서 봐요.